지금!
를 얻고 싶은 사람이다.
지금!
지금 활싸움을 하는 중입니다.
지금! 아, 그냥 맞추자. 아, 야, 니가 나 맞췄잖아!
아, TNT야!
그러니까 TNT 맞췄잖아. TNT로. 나도 니 아래 맞춰야지. 그 TNT 터뜨릴 거야.
예,
지금! 아, 가자, 이제. 아, 망했다. 나 늦었다. 지각한다. 어떡해?
안녕.
아, 지각해. 어떡해?
아! 안녕하세요. 명사수요. 아우, 예.
<laughs> 에헤. 덤벼. 난 점프맵으로 다시 가게. 아!
예! <laughs> 나이스.
<laughs> 가자, 이제.
나.
야, 이제 진짜 반격당했냐?